저는 되게 쉬워요. 할 게 많았거든요.
와, 부럽다. 그쵸? 그림도 잘 그리시고.
어디 한번 얘기해봐.
저는 원래 그 패션 디자인 하려고 했었어요. 그래서 아마 아이돌 안 했으면 패션 디자인 학교에 있지 않았을까요?
약간 드로잉 쪽 하긴 했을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가수가 안 됐었으면은 저도 공부를 하지 않았을까.
게이머. 프로게이머.
프로게이머.
그쵸? 프로게이머.
유튜브 했을 것 같아.
게임하고.
아, 유튜브 했을 것 같아요.
게임 유튜버나 뷰티 유튜버 이런 쪽으로 갔을 것 같아.
네, 맞아요. 그랬을 것 같아요.
저는 간호사 할 것 같아요.
야, 근데 잘 어울려.
아플 때 오세요. 제가
지금은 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지금은 안 될.
아니 근데 미래가 은근 그런 의학적 지식이 있어요, 여러분. 체할 때 어디 뭐 하면 좋고 이런 거를 잘 알려줘가지고 제가 아주 위기를 넘겼던 적이 아주 꽤나 있어요. 진짜 미래가 은근 똑똑해요.
은근 똑똑한 건 뭐야?
이건 기뻐해야 되는 걸지 슬퍼해야 되는 걸지.
송선 언니 뭔가 뮤지컬 하셨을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, 뮤지컬.
이게 행동도 살짝 크고 그러다 보니까
말할 때 약간 뮤지컬스러운 거를
얘들아 그냥 연습하자 이게 아니라 얘들아 연습하자 <laughs> 이러고. 최근에는 사극에 빠져가지고 거기 세수하고 있는데 갑자기 주상전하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, 저한테. 그래서 이 언니 왜 이래 이러고.
속마음 처음 들어요. 저는 이쪽 길 안 했을 것 같아요. 원래 꿈은 가수가 아니라 스튜어디스였거든요. 근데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슬프게도 그 조건에 들지 못했어요. 그래서 포기를 했답니다.
괜찮아, 덕분에 지금 트라이비로 우리와 함께 하고 있잖아요. 다행이라고 생각합시다.